내 이름은 태경. 난 지금 숨어있다.
따두비두밤.
날 찾아봐라.
에? 에이, 여기겠지. 빰! 뭐야? 어?
아!
와! <laughs> 찾았다!
뭐야?
<laughs> 이거 빰 하고 봤는데 살짝 고개가 올라가 있어갖고 빨간 게 위에 살짝 보였어.
아! 뭐야?
다리가 보였어. 태경이 다리가.
아, 아.
다리가 보였대요. 바로 찾았대요.
도망쳐!
내가 내가 바로 찾았대요.
내 이름은 양념태경.
내 이름은 후라이드 태경.
에? 후라이드, 후라이드 쁘허가 아니었어?
후양이다. <laughs> 후라이드 쁘허. <laughs>
와, 뭐야. 와, 살벌한데? 오늘
뭐야? 왜 이렇게 다크다크해? 럭키블럭.
일단 챙겨주세요. 그 요즘 나오는 럭키블럭은 어떤지 최근 순으로 딱 보니까 그나마 좀 최근 럭키블럭이 몇 개 있긴 하더라고요.
그중 하나가 이건가요?
네. 근데 버전이 일 점 팔 점 구 완전 우리가 한창 럭키블럭 할 때 하던 그 버전.
어어. 그러네. 그래서 어쩐지 에프 삼 누른 상태로 에프 사 누르니까 깻먹어 보고 안 되더라.
그 최신, 최신 기술 안 됩니다.
<laughs> 네, 안 돼요.
어, 그래서 한번 이 새로운 럭키블럭 여기에 어떤 게 있을지 옛날처럼 또 럭키블럭 파밍해서 싸우려고 왔고요. 덤벼라.
좋아, 덤벼라!
덤벼라 뿜어시기.
엄태경! 뭐 뿜어시기! 덤벼라, 엄돼지!
<laughs> 이제 엄태경이 아니라
덤벼라!
엄돼지래.
엄돼지! 뿡뿡뿡!
에?
<laughs>
뭐라고? 뿜뿜 뿜뿜뿜 뭐죠?
뿡뿡뿡!
어?
<laughs>
잠깐만. 아, 다 또, 또 헷갈린다.
왜요?
왼쪽이 어디야?
아, 왜 헷갈려요?
오른쪽이 어디야? 잠깐만.
아니, 이걸 왜 헷갈리냐고요? <laughs>
오른쪽이 파밍장이야. 아, 그 고장났다.
거기 아니에요.
<clears throat> 에?
거기 경기장이에요.
여기 아니었어?
이쪽이에요.
근데 어쨌든 오류 났으니까 걸어가, 걸어가자고.
<laughs> 좋아요.
어, 아니 거기 티피 알려줘.
태경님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마이너스 천팔십사, 육십구, 구백팔십삼.
응. 응. 슬래시도 해야 되나?
팔십사, 육십구.
어, 됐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야간 투시가 걸려있어요. 저 뭔가 어색해요.
아, 야간 투시 걸려있어요? 전 안 걸려있어요.
그럼 안녕히 계세요. 어, 여기 어디야?
네?
침대가 없어지거나
<laughs> 티비 타세요.
한번 킬쳐보세요.
<laughs> 알겠어요. 전 집이에요.
그럼 여기 스폰 포인트를 할게요.
네, 좋아요. 좋은 생각이에요.
근데 킬을 연습해볼게요. 됐다, 됐다, 됐다.
좋아요.
자, 오른쪽이게 왼쪽이게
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
해보세요. 오, 잘 된다, 잘 된다.
이 맵은 제가 만들어서 어디가 어딘지 당연히 알죠.
잘하는구나. 쓰담쓰담. 도망쳐! <laughs>
엄태가 너, 너, 너 나 안 봐준다.
아?
너 안 봐준다?
일단, 어, 뭐야 이거는. 와, 이 갬성, 이 럭키블럭 파밍의 갬성.
오랜만. 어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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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너 큰일 났다.
아무것도 안. 어, 이, 오, 닭, 닭 나오는 이거 오랜만이다.
우와, 이거 뭐야?
어,
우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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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? 태경!
어, 어, 에?
그거 있다!
뭐?
땅땅땅 하면서 사기 나오는 거.
어, 쟤 뭔가 하나 보다.
땅.
오!
와, 와, 와! 업그레이드!
하지마. 어?
와우! <gasps>
이 옛날에 사기 무기의 정석 짠짠이. 난 짠짠이가 나왔어요. 수고하세요. 우와, 뭐야 이거.
와우!
어, 음. 어, 이건 뭐야?
나도 짠짠이 나왔어요.
그래?
응.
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에? 어, 좋은 거 나오는 이펙트인데 아무것도 안 나왔지? 억울한데?
와우.
억울.
와, 이, 이게 진짜 좋네. 이거 대박이네.
왜? 무기 그럼 서로 초반 무기 비교 한번 해볼까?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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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어딨어? 여기 있다.
어, 어.
짠!
슬쩍. 오, 뭐야, 뭐야?
짠! <laughs> 짠! 짠! 짠!
와, 벌써, 아니.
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수고하세요.
아, 아, 배고프니까, 음, 쁘허고기 어딨지?
와우!
어, 저기 있다, 쁘허고기.
아, 와! 태경 이거 버전이 낮아가지고 양손으로 못 들어.
음, 맞아요.
아, 근데 무기는 진짜 잘 나오는데? 태경? 아이, 태경이가 들고 있는 무기도 나왔네.
어? 흔한 거였어?
태경이가 든 무기도 나왔네.
뭐야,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게 이렇게, 어, 무기. 어, 뭐야, 이건 또! <laughs> 짠짠보다 더 좋은 게 있잖아.
오, 태경! 태경!
아, 이거야?
놀이기구 타자!
아, 아.
놀이기구 타자, 태경!
에? 뭐야?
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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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기구 타자.
아, 이거였어?
어? 어, 어. 그거야.
아, 아.
짜란. 근데 내 건 빛나는데?
어? 나 안 빛나는데? 뭐야?
나, 나 이거 두 개 나왔는데 둘 다 빛나는데?
아, 뭐야?
일라, 들어와.
뭔데요? 어?
뿜! 아, 아, 뭐야. 왜 죽지? 안 죽을 텐데?
뭐죠?
<laughs> 물에 있으면 안 죽는데? 아, 이게 하나만 있어야 돼서 그, 오, 와우!
그냥 터졌는데요?
아, 그러네. 나 놀이기구인 줄 알았지. 옛날에 그 물에 티엔티는 데미지 안 입어가지고.
어, 뭐야? 에? 달인가? 달인 이거 한번 캐봐야겠다. 뭔가 저런 걸로 갑옷이 제작이 된다면은 내가 이길 수 있다는 것인디?
나도 이기는 거야. 돼지를 보고 쓰담쓰담했다고. 어떻게 참아. <laughs> 돼지를 보고 쓰담쓰담했다고!
엥? 오!
땡하니!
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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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수고하세요, 전소희씨.
저것도, 이것도 캐지나, 이거? 어, 캐지네. 이거 내가 파밍한 거잖아.
제가 이겨, 이겨버렸어요. 수고하세요.
거짓말 치지 마! 거짓말 치지 마!
거짓, 와!
아직,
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거짓말이 아니에요. 수고하세요.
아직 승부는 안 났어.
와.
모르는거예요.
<laughs>
어, 어, 제가 소, 제가 소환한 저 블럭 캐면 안 돼요.
모르는 거라고요. 뭔데요? 어떤 블록 말하는 거예요?
달이요. 달 블럭. 와, 이건 또 뭐야? 이것도 캐봐? 아, 궁금한 게. 어, 잠깐만, 이거 많이 좀, 어, 옛날에 봤던 것 같은데, 이거? 일단, 와, 뭐야! 방금 내가 이거를 뽑으면서 아직 모르는 거예요 조차 사라졌다.
모르는 거예요. <laughs>
부활 버프 있는 거는 안 끼고 이렇게 해야겠다. 와, 좋아, 좋아.
짠짠 짠짠
와우. 뭐 짠짠이 나왔어?
짠짠.
오?
아니 진짜 잘 나오는데.
뭐야 이건? <gasps>
아니 무게 너무 잘 나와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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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. 어? 아닌가? 뒤늦게, 뒤늦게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와, 살아서 살아서 나왔다. 휴.
아, 이게 그렇게까지는 또 아닌데.
<gasps> 뭐야? 이거?
어? 이건 또 뭐야? 어, 뭔가 신기한 것들이 많아.
그것도 만들어봐.
우와.
에이, 태경님.
에?
저 겁줄라 그러는 거죠?
어, 이 감성 오랜만이야. 이 화면을 가리는 요거.
에?
그래, 이거지. 화면이 안 보여야 돼, 그냥.
저 겁줄라 그러시는 거죠? 다 알아요.
아직 모르는 거예요.
아이고, 너무 너무 많이 만들었다.
오? 아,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
무한이 없어. 무한, 무한 활이 있어야 되는데. 어라라라. 아, 이거 또 그거잖아. 다른 게 나오나?
번개 쳐요. 번개 쳐요.
어, 음, 제가 소환했어요. 사기 무기요. 오? 뭐야 이건?
우와, 이거 뭐야?
에?
어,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? 이거 이게 더 좋은데?
왜 그러세요? 어? 와, 그거다!
따다다다다다다 또노노노 또노노.
어, 이거 블럭 이쁜데?
아휴.
가려져서 잘 안 보여. 빨리 들고 나와봐. 누나가 나온 게 이건가? 아, 무기 탔니 설마? 이 바로 꺼야 되는데 원래. 아.
일단 하나 남았을까? 야!
에?
야!
<clears throat>
어? 에이 뭐야?
어.
에이 뭐야?
아, 내 아이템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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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안 돼. 아, 활, 활이었나? 뭔가 나왔던 것 같은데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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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왜 이렇게 신났지, 저 누나?
뭐야 뭐야 뭐야.
어, 나 끝났다, 파밍. 어쨌든 데미지가 가장 센 건 이건데?
나 데미지 센 거 찾았어요.
와. 준비됐나요?
준비됐어요.
좀 뭐 잘 나왔나봐. 화면을 가려?
좀 가려요.
아, 어딨어? 덤벼라, 쁘허.
갈게요.
오, 날라다녀, 뭐야?
안녕하세요.
내려와!
안녕하세요.
자, 이 사기 대결 과연 뭔가 무기의 특수 능력이 있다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건데. 야!
특수능력이 있어요?
다 때려봐, 하나씩 다 때려봐, 하나씩 다. <laughs> 결국 이렇게 되는구만.
그치, 그치. 결국 이렇게 되는구만.
잠깐!
왜?
뭔가 우리 조합이 비슷한데, 어? 그 갑옷을 이겼구만, 어?
비싼데.
갑옷 하나 남기고 다 벗어라.
This is 알았다.
이 하나를 벗는 걸 잘 또 선택해야 되는데.
맞아. 아, 이거네.
이거?
난 골랐어.
준비.
준비.
진짜. 어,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사기, 사기 대전을 너무 잘해가지고 다 똑같은 거를, 어?
<laughs>
어떻게 된 거냐.
바지 입어야지, 바지 입어. 이 바지가 사기인데.
결국 밸런스가 이렇게 파괴되는, 어? 그 대결이구만.
그만 이 바지 빼고 딴 거 입어. 바지 빼고 딴 거 입어.
그래? 결국에는 이거를 입어야 되네. 아, 근데 이것도 뭔가 하나만 껴도 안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준비.
아, 나 배고픈데.
시작. 어?
그러네. 이 피디스 패널로 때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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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떼떼떼 때리기.
아, 왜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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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면 모든 장비를 빼라.
어. <gasps> 한방 대결이야?
준비.
준비.
시작. 아! 아!
아! 아! 아! 아, 죽어!
어, 뭐, 뭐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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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죽어요! 아!
아, 오케이! 태경승!
이런 게 어딨어? 이런 게 어딨어?
<laughs> 태경, 태경승!
아! 근데 이거 저 때문에 죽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는 저렇게 센 핵폭탄이 아니거든?
맞아요.
누나가 터트린 거예요.
나 이거 연막탄인 줄 알았어요. 이, 이거요.
뭔데?
연막탄인 줄 알았어요. 가스 나가.
핵이, 핵이잖아!
<laughs> 야!
뿡! 어이구야.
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 우리, 우리 추억의 집을 또 그렇게 터뜨려야만 했어요?
어이구야.
음.
아!
<laughs>
와, 난리 났다, 그냥 집.
우리 집! 우리 연구소!
자,
우리 이 연구소 짓는다고 빚졌던 거 하며 <laughs>
아, 아, 다시 모아야지.
우리 추억의 연구소! 내가 내 무게 보여줄게.
아, 와우. 아? 무기 다 뭐 비슷한 거 아니야?
내 무게 보여줄게.
뭐 새로운 게 있어?
이거 처음 보지 않아? 내 무기?
피드스피너?
어. 이거 봐.
와우. 이게 다 무기 데미지가 살벌해 그냥.
엄청 살벌해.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.
다 똑같아. 비슷해. 우리 먹은 게.
<laughs> 와, 그러네.
<laughs> 어?
아!
자, 아무튼 사기 대결을 했는데 이렇게 가끔 초 사기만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이럴 때는 항상 무승부가 나던 그런 옛날이 생각나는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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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제 욕심에 저를 불태워서 져버렸어요.
아, 아, 아. 그래서 아무튼 옛날 스타일의 럭키블럭 배틀을 한번 떠봤고요.
네.
태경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. 아!